네, 어서 오세요. 지금부터 이브의 선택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집에 집집마다 꼭 있어야 되는 주방세제 어떤 거 쓰세요? 이제 제약회사입니다. 장인제약의 기술력으로 탄생이 된 똑똑한 주방세제 만나보시는데, 아니, 설거지할 때 쓰잖아요. 입에 들어가는 야채, 과일 요즘에 뭘로 씻어 드세요? 이제는 이거 하나로 끝나요. 일종 주방세제, 식기세척기까지 쓸 수 있는 저희 이브의 선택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위생을 생각하고 깐깐한 주부님들은 어떻게 하세요?
자, 우리가 매일 입에 닿는 숟가락, 젓가락은 이렇게 삶아주는 게 좋다고 하는데 이브의 선택을 사용하시면 마치 삶은 것처럼 가능하세요.
삶습니다. 오, 삶아야 개운해요. 오호? 네.
설거지만 하세요. 그리고 행주도 이게 삶아주는 게 진짜 좋다고는 하는데 이걸 어떻게 힘들게 매일 삶아요?
아, 냄새나요. 그러니까.
저희 이브의 선택을 사용하시면 마치 삶은 것처럼 쓰실 수 있습니다.
와우!
제약회사에서 만들었어요.
그쵸?
도마를 삶을 수는 없겠죠.
맞아요.
우리가 각종 도마에 과일도 자르고 음식을 하는 데인데 이런 거 대장균 있으면 안 되죠.
네.
황백, 포도당구 이런 거 진짜 안 되죠. 이런 거 큰일 나는 것들. 자, 이거를 깨끗하게 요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세세하다.
제약회사에서 만든 이브의 선택. 요거를 쓰시면은요, 항균 99.9. 자, 한 방에 일종이니까 과일까지 다 되는 거예요.
네. 살균 99.9%입니다.
네.
저희는 아예 무료 체험 30일이에요. 배송받은 그 날짜부터 한 달 동안 써보고 결정하시면 되니까 어떻게 쓰면 돼요? 이렇게 펌핑 딱 끼우시면 되거든요.
이게 또 편한 게요. 보통 얘가 앞으로 쭉 뻗어나가면 펌핑하면 앞으로 쭉쭉 물총처럼 옷 버린 적도 있어요.
얼굴에 쳐요. 네.
이렇게 딱 아래로 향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쓰시기 너무 편할 텐데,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볼게요. 네.
요렇게 저희가 설거지할 때도 아래로 탁, 탁 아래로 향한단 말이에요.
탁, 탁. 좋다.
그래서 좋고, 저희가 이 설거지거리는 기름기가 많은 게 문제입니다.
사실 다 기름이죠, 뭐.
그렇죠. 근데 이렇게 딱 보시면은요, 요거하고 그렇지 않은 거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우리가 물에 기름이 상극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요렇게 물에 녹는 거하고 아예 이렇게 겉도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데요? 어머!
보세요.
숟가락 보니까 명확하다.
이렇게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이거구나.
그래서 자, 한번 저희가 실제로 부어볼게요.
네.
요 깨끗한 면에 한번 부어보시면, 자, 요거는 이브의 선택을 쓴 겁니다.
네. 다르구나.
그냥 뚝뚝 흘러져 내려가죠.
네.
자, 물 한번 다시 한번 깨끗이 부어볼까요?
이 상태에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오!
요렇게.
기름기가 저는 닦이질 않아요. 이게 물로는 안 되네요.
옆에는 뽀득하게 그냥 깨끗하게 그냥 뽀득뽀득 뽀득 떨어져 나간단 말이에요.
네. 아, 이래서 다른데 여러분. 그럼 실질적으로 집에서 주방에서 기름 제일 많이 쓰는 건 뭐다?
맞습니다. 요런 거 프라이팬.
프라이팬이요.
우리가 보면은요, 이렇게 기름기가 자글자글, 특히 막 이렇게 타버릴 때도 있는데 이게 다 기름이에요.
네. 맞아요.
이거를 우리가 어우 덜어내고, 이거 어떻게 이거 다 기름기가 그대로 있단 말이에요.
기름 덩어리들, 기름 덩어리들 이거 어떻게 해요? 기름 설거지 어떻게 할 거예요? 묻어난단 말이죠.
이것도 저희가 보세요.
네.
요거를 그대로 여기에 펌핑을 몇 번만 이렇게 해서, 자, 설거지를 이렇게 합니다.
펌핑. 펌핑만.
이거로 그냥 보세요.
바로.
이렇게 뜨거워진 거 그냥 바로 여기에다가 그냥 대도 얼마나 거품도 잘 나는지 몰라요.
네. 거품 진짜 잘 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뽀독뽀독한 느낌이 벌써 전달이 되십니까?
자, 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진짜 얘가 삶은 것처럼 설거지만 해도 얼마나 이게 잘 되는지. 자, 지금 소리가 보세요.